일단은 너무 기분이 좋았고요. 그날은. 그 전날부터 솔직히 긴장을 너무 많이 했어요. 야구할 때 타석에서 뭐 중요한 찬스라든지 좀 그럴 때보다 더 떨리더라고요, 이게. 만약에 받으면 어떻게 또 수상 소감이라든지 또 어떻게 해야 될지 막 여러 가지가 또 제가 그 단상에 서서 이제 이야기할 때 되게 많은 분들이 저를 또 주목하고 제가 7년 만에 받은 상이라 더욱더 의미가 있고 너무 좋았어요. 그냥 너무 좋았고 그 잘하는 선수들만 받을 수 있다는 또 그 상인데 또 그거에 또 포함이 됐다는 거에 한 번 또 받았으니까 또 계속 받고 싶은 상? 네, 그런 것 같습니다. 애들이 좀 많이 좋아했어요. 애들도 좋아했고 자기 이름이 이제 나오다 보니까 이제 그 영상 같은 것도 몇 번 돌려보고 그랬다고 하더라고요.
아빠가 나성범인 건 어떤 기분인가요?
저도 안 돼봐가지고 제가.